안녕하세요. 코인블록입니다. 코인블록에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소창에다가 일단 저희 홈페이지 주소를 적어보겠습니다. amblk.com 입력해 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버튼을 우측 상단에 하나랑 중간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클릭해 주시면 회원가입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회원가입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방침 안내를 읽어보시고 동의합니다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회원님이 쓰시고 싶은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해 주세요. 비밀번호는 영문 숫자만 입력이 가능하고 8자 이상이어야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름에 회원님의 이름을 적어주시고 사용할 닉네임을 입력해주세요. 평소에 자주 이용하시는 이메일을 적어주세요. 휴대폰 번호도 입력해주시고 기타 개인 설정에서 mailing 서비스를 받고 싶으신 분은 체크를 해주시고 SMS도 체크해주시고 정보 공개 또 이제 다른 사람이 저의 정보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거에 동의하시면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 등록 방지 왼쪽에 적혀 있는 숫자를 똑같이 오른쪽에 입력해 주시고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회원가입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와 이메일 주소를 기억해 주세요. 메인으로 버튼을 눌려서 메인으로 돌아왔는데요. 여기서 로그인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과 같이 안내 글이 뜨는데요. 제가 적었던 이메일 가서 메일 인증을 하셔야 여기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메일함으로 가면은 저한테 코인블록 회원가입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여기서 이걸 클릭한 다음에 메일 인증을 클릭해 주시면 메일 인증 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지금부터 admin 1 아이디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라고 뜹니다. 코인블록 홈페이지 가서 이메일 인증까지 했으니까 다시 아이디 한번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 입력 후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로그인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블록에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코인블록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